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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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나? 근데 이제 날씨가
좀 빨리 형님한테 갖다 붙여, 빨리 붙여.
추워지니까 꽃이 이제 진다.
이거 계산이, 이거 옷을 버리고.
꽃이 진다. 아, 잘 해놨긴 진짜 잘 해놨네.
날씨가 추우니까 우리가 막 움츠러드네, 저는.
나는 안 추워. 응.
치킨을.
이거 좋은 거 알겠지, 이제 엄마?
응.
뭐가?
꽃이 좋아가 안 춥다고. 주는 왜 안 오나? 오빠, 이거 물이 흐르는 게 더 아름답다.
여기 원래 여기 수국 축제가 있었어.
어.
요즘 수국이야. 수국 축제, 그때 축제가 있는데 지금은 그냥 열어놨어.
지금 예쁜데. 예쁜데.
아, 이거 불사면 이거 바꾼데.
그건 없어.
없어?
많이 보니까.
그래, 각 지방자치단체가 전부 정원에 막 전부 다 인기가 있다고 사람들이 정원 하니까.
돈이 내려올 거야.
예, 자기들이 정원에 전부 다 정원 만든다고 막.
힐링한다고.
예. 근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진짜 아까 줄어들어가지고 정원 만들어.
구미 그 낙동강변에 그가 막 뮬리 저거 하고
예.
응.
핑크 물리.
코스모스하고 얼마나 많이 뿌려놨던지 뭐.
그 간병에다가요.
이게 외래종이 외국에서 들어온 거지.
핑크 물리.
코스모스는 정원이.
코스모스하고 뮬리 그는 외래종이.
야, 핑크뮬리는 우리나라가 아니란다, 그래.
아, 아까 한옥 헤리티지 들어가 보려고 했구나.
어, 들어가는데
네.
그까지 갔다니까.
못 들어가겠. 차가 문 안 열어주더라고.
그게,
그러니까 버튼 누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냥 차 뒤에 또 오지. 그래가 차를 들었거든요.
그래.
그래, 그 뒤에 차로 몇 번 하려면 그 차로 뒤로 돌아가고,
아,
그 사람도 끌러.
네, 우리 쪽으로 지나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가고, 뭐 벤츠 한 대만 그냥 들어갔는지 안 나오고.
벤츠는, 벤츠 들어갔어.
벤츠는 들어갔어.
예.
안 나왔어, 차가.
그래. 들어가는 법을 모르니까. 그거가 실제로 내보니까, 뭐, 진짜 어마어마하게 딱 하고 소리가 나. 경어도, 여, 전체 공사가 1800이래. 헤이. 형이 근데, 그 소문에 속지 마세요. 180억이면 180억이지.
음.
1800억, 무슨 1800억. 그 경어 데리고 막 그 안에 들어가게. 아, 이거 완전히 상상을 초월하네. 1800 등기 만들어.
그 국내 1위가 아니고 세계 1위급 그거가 있어.
한옥으로는 세계 1위지.
예.
최고 경주 불국사보다 좋고 부석사보다 잘 뛰나.
아니, 힘들지?
아니요, 여기는 괜찮아.
잠깐만.
장갑끼 안 가죠?
여기 수국축제. 지금 수국이 다 졌잖아.
수국이다, 수국.
수국 많지. 수국은 뭐
걸어갈까?
나요?
수국 저도, 응, 그죠, 뭐.
보이나?
맞다, 맞다.
어, 여기 보인다.
힘들지? <laughs>
아니다, 이거 전동 200이던데 그거 하나 사야겠다. 아니다, 위험한가?
됐다고만. 그거는 차에 못 쉬어도 그런다.
<laughs>
그내 퇴직금 조금 남았는데 그것도
나 나무 수국 처음 봤다.
말고 이제 아,
나무 수국. 어. 전에 순남이 이거 돈 몇천 원 안 주고 사지만 이거래. 수국.
응.
순남이 이거 이쁘다 하대.
응.
2만 원인가 3만 원 주고 샀다, 한 그루.
한 그루?
응.
이경수.
그좀 매난 거 사면 되는데 또.
순남이 좀 한 거 그래. 돈 많이 주고 샀다니까.
이거 많이 있다니까.
이쁘다 하면서.
이거 지금, 이거 지금 많이 있다.
응.
저는 아직 이제 수분 몇 개 줬잖아. 몇 개 핀 게 있어. 아, 그래. 어이구, 도디다.
갈 수 있는지 한번 가볼게.
너 신데렐라 모텔 봤나?
응.
못 봤어?
못 간다.
밀어봐라.
자갈길이 걸린다니까.
안 된다.
응.
어, 걸린다.
응.
그러니까 자갈길이 걸린다니까.
내릴게, 내릴게, 내릴게. 아야.
이제 수업에 저거는 이제 새총이다, 새총.
예.
<laughs>
내가 이제 나중에 풀도 꼭 피고 이제 하면은 뭐 보기 좋지.
예.
응.
그러니까. 이거는
이것도 수국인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어, 엄청났네.
이쪽인가.
어? 그렇지, 엄청났네.
이거는 뭐, 상수하고
저 매트. 아, 요즘
그, 세종 가봤나, 세종?
안 가봤어요.
세종 호수공원 보면 이거보다 몇 배 크고 더 좋아.
응.
뭐, 개인적으로 뭐, 그래서 하고 하니까.
오, 세종이 훨씬, 아니, 예산을 많이 투자하니까, 연못도 이거보다 막, 이거보다 한 10배도 넘게 커, 세종은.
확실히. 예.
세종에 한번 가봐.
세종이요.
어.
이건 앉아가라.
앉으시오.
이건 가라.
앉으시오. 앉으시오, 어머니.
빨리 가라. 빨리 가자.
빨리 앉으시오. 앉아보세요, 빨리. 도착했어, 빨리. 아, 여기는 괜찮다니까, 빨리.
투덜투덜거려 안 돼.
응?
투덜투덜거려.
아, 도로가 안 좋다고.
응, 응. 오빠 물이 있으니까 더 멋있다 이게. 응, 어?
그래, 연못 진짜야.
멋있다. 아, 정말 너무 멋있다 이거 봐라. 물 봐라.
빨리 가자.
아, 기차도 지나가네. 영월역 가는 기차가. 저거 타고 여기 한번 와보라니까 대구에서 5시간 걸리게 때려쳤는데 나는. 환승을 두 번 해야 되대.
돈이 더 잘 벌어야
나 돈 많이 없겠지 뭐.
이거 이제 못 벌거든. 힘들다.
뭐야?
이거 이렇게 가는 이거
아니 근데 보통 우리가 바닥에 다 포장돼 있으니까.
이거 물고
음.
여기 와서, 여기.
아, 참 찍으려고.